감독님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직접 프로필을 전달해드렸지 뭡니까? 구월에 오디션이 있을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프로필 투어는 직접 하셔야 됩니다. 이런 또 운명처럼 또 다가올 기회를 놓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오늘은 프로필 남자친구 것까지 돌려주기로 해가지고 풀필 가서 꽂고 또 강남 쪽을 돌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시간이래요. 미치겠다. <laughs> 미리 안 알아보고 온 내 잘못이지. 여기에 치아를 담았습니다. 따릉이를 타고 갑니다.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진 모르겠는데 일단은 가볼까요? 뿅! 프로필 함이 없어서 기다렸다가 전해드리고 왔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 다행히도 한 군데에 세 개 몰려 있어가지고 좋네요. 그럼 또 돌리고 오겠습니다. 뿅! 여기. 고등학생 때 집에, 집이 강릉이니까 제가 주말마다 왔다 갔다 거리면서 여기서 배웠습니다. 입시를 해야 된다 그래서 입시반으로 옮겼는데 그렇게 힘든 줄 몰랐죠. 지금 돌아가면 나 진짜 다시 열심히 할... 아, 저기 어떻게 가게 됐냐면 네이버에 서울 연기학원 딱 치니까 처음 뜨는 게 저기서 저기여가지고 그래서 갔습니다. 땀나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또 프로필 투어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어디 가다가 감독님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직접 프로필을 전달해드렸지 뭡니까? 어, 어떻게 이런 우연이 또 구월에 오디션이 있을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프로필 투어는 직접 하셔야 됩니다. 이런 또 운명처럼 또 다가올 기회를 놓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일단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닫혀 있어서, 아 맞아, 오늘 토요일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놓고 어, 감독님 응, 갑니다. 어, 아 이거를 이렇게 하고 다녀. 어, 너무 더워서 왜 이렇게 더운지 뒤에 땀으로 다 젖었을 거야. 너무 배고파서 단백질 그 뭐야 음료수 사 먹었는데 쓰레기 버릴 데가 없어서 지금 아직도 들고 다니고 있어요. 밥을 먹고 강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군데 정도 돌렸고요. 역삼하고 디엠씨 쪽은 강릉 다녀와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스쿠터? 저거를 좀 타고 다녀야겠어요, 다음부터는. 걸어서 돌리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뭐 어떻게 해야지. 일단은 역으로 가서 밥을 먹고, 제가 핸드폰 배터리도 지금 없어서 좀 충전을 하고 필름메이커스 지원하고 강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프로필 투어는 여기까지. 뿅! 버스 시간이 없어서 프리미엄을 골랐는데 저번에 탔던 좋은 버스랑 똑같네요.
제가 주문진으로 가야 되는데 강릉으로 왔잖아요. 그래서 택시를 타고 들어갑니다. 근데 강릉에서 주문진으로 가면 택시비가 진짜 많이 나와요. 약 이만 원 정도 나옵니다. 여행하실 분들 참고하십시오. 야. 네.